저는 사남매 집안의 큰 며느리로 결혼한 지 25년이 되어가는 사람입니다. 결혼과 동시에 시부모님과 함께 살며 여러 세대가 어우러진 삶을 경험했습니다. 오늘은 그 긴 세월을 돌아보며 큰 며느리로 살아온 현실과 마음, 그리고 앞으로의 결심을 나누고자 합니다. 처음 시집 왔을 때 모든 것이 낯설고 무거웠습니다. 장손 집안이라 명절마다 손님이 끊이지 않았고 저는 하루 종일 주방에서 요리와 설거지를 도맡아야 했습니다. 신혼의 설렘은 사라지고 그저 무사히 버텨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. 시간이 흐르며 익숙해졌지만 큰 며느리라는 이름이 제 희생을 당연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. 시부모님과 조부모님이 차례로 돌아가신 후 제사는 제 몫이 되었습니다. 1년에 4번의 제사와 명절까지 합치면 6번, 장보기, 재료 손질, 음식 준비까지 혼자 감당하며 지쳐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시조부 제사를 합쳐 부담을 줄였지만 여전히 힘든 건 가족들의 태도였습니다. 시동생들은 제사 날마다 와서 먹고 이야기만 나누고 갔습니다. 고생 많아요라는 말은 있었지만 정작 도움은 없었습니다. 오히려 음식이 줄었다, 손이 작아졌다는 농담은 마음을 깊이 아프게 했습니다. 사실 젊었을 적 제가 와주기만 해도 고맙다라고 한 말이 지금까지 이어져 제 발목을 잡고 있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. 가족이라는 관계는 가까운 만큼 기대도 크고 상처도 깊습니다. 그 과정에서 저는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. 희생만으로는 가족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요. 이제는 명절이 다가오면 설렘이 아니라 두려움이 앞섭니다. 나이가 들수록 체력은 줄고 마음의 무게는 더 크게 다가옵니다. 무엇보다 제가 겪은 고생을 아이들과 며느리 세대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습니다. 현대 사회는 달라졌습니다. 대가족이 함께 살지도 않고 여성이 모든 짐을 떠맡는 시대도 지났습니다. 그런데도 명절과 제사만큼은 여전히 한 사람의 희생에 기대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. 과연 전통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일까? 만약 형식만 남아 누군가의 눈물과 고생 위에 세워진 전통이라면 그것은 더 이상 전통이 아니라 부담일 뿐입니다. 앞으로 저는 변화를 선택하려 합니다. 제사를 줄이고 명절을 간소화하여 가족이 편히 모여 웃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자 합니다. 작은 절과 따뜻한 이야기만으로도 조상을 기릴 수 있다고 믿습니다. 이제는 분명히 말하려 합니다. 명절은 더 이상 큰 며느리의 전쟁터가 아니라 가족이 행복하게 모이는 자리가 되어야 한다고요. 무엇보다 큰 다짐은 제가 겪은 짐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. 며느리라는 이유만으로 희생을 강요하지 않고 함께 나누고 즐기는 문화를 남기고 싶습니다. 희생이 아닌 배려와 이해로 이어지는 전통, 그것이야말로 앞으로 지켜야 할 가족의 모습이라 믿습니다. 큰 며느리로 살아온 지난 세월, 저는 눈물과 서운함 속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. 전통은 소중하지만 누군가의 고생 위에서만 유지된다면 그 의미를 잃습니다. 앞으로는 저 자신을 위해서도 가족 모두를 위해서도 변화를 택하려 합니다. 혹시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여전히 누군가의 희생에만 기대어 전통이 이어지고 있다면 이제는 한번 생각해 보시길 권합니다. 어떻게 하면 모두가 행복할 수 있을까? 그 질문을 던지는 순간부터 진정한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.